Hola, hello everyone. 네, 5일차, 네, 5개국어, 네, 왕왕 초보도 할 수 있는 기초, 네, 5개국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5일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외여행 갔을 때 참 많이 듣는 말이 이 말입니다. Excuse me, excuse me. 우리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좀 비켜달라는 의미라도 excuse me. 누구가 하는 말이 잘 안 들렸을 때도 excuse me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죠? 조금 뭐 늦었을 때도 excuse me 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참 많이 들리는 단어가 이게 excuse me라는 뜻입니다. Excuse me 영어는 여러분들 잘 아니까요. 이제 스페인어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isculpe, disculpe 여기까지가 disculpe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만 해도 그냥 excuse me 실례합니다라는 뜻이 되는데 여기 me가요. 소리 나는 대로 me를 me로 쓰고 소리 나는 대로 excuse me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sculpe 요거만 해도 이제 실례합니다라는 뜻도 되지만 excuse me 이렇게 해서 discúlpeme 이렇게 discúlpeme 해갖고 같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요 me까지 합해서 가져왔습니다. Discúlpeme, discúlpeme. 네, 실례합니다. Discúlpeme. 네, 스페인어였습니다. 네, 우리 중국어는요. 여기 보면 병음도 있고 한글도 있는데 打扰打扰 삼성이죠. 다 7타자입니다. 打扰打扰. 그 다음 이 올라가죠. 一下一下一下一下는 조금 7타자인데요. 여기는 扰는 폐를 끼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폐를 좀 끼치겠습니다. 一下는 조금. 그래서 실례 좀 하겠습니다. 打扰一下打扰一下打扰一下打扰一下打扰一下. 네, 중국어로는 실례합니다. 打扰一下. 그 다음 우리 일본어 보겠습니다. 일본어는 이렇게 한자가 실례라는 한자입니다. 그죠? 실례라는 한자고 します입니다. します 있죠. 그냥 여기가 失礼 시, 失礼失礼 발음이 좀 <clears throat> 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그죠? します 하면 뭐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시죠. 네, ます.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 네, 일본어였습니다. 자, 이제 높은 관문 스페인, 러시아가 남았습니다. 러시아어 잘 봐주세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B는요, V 발음입니다. 그래서 V 해야 됩니다. 요게 E, Z, Z 발음 나오고 is, V, 여기 I가 요거 E 발음 나죠. V 합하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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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그 다음에 N, 요거 H 같은 게 M 발음 납니다. 니, T가 쌍디귿 발음 난다고 생각합니다. D. 그래서 때. 어떤 사람들은 째라고 적어놓은 사람들도 있는데 요 원래 T가 제일 우리나라 발음으로 트보다는 때에 가깝다고 하니까 Извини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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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извините. 러시아어도 그림 같던데 자꾸 보니까 좀 눈에 들어오네요. 그 다음 여기는 문같이 생긴 거 있죠. 요거는 뿌 발음 납니다. 뿌. 그리고 P는 R 발음, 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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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라. 여기 O가 아 발음 나니까 합해서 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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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라. C는 S 발음 납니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 여기 아까 T가 상디급 발음 난다 했죠. 그래서 D, 여기 I가 E 발음, D, 대 이렇게 되는 прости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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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ростите. 네, 이렇게 띠떼, 띠째 뭐 비슷하게 들리는데 그다음 트 발음보다는 뜨 발음, 이렇게 된 발음이 러시아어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영어로는요. Excuse me, excuse me. 네. 스페인어로는요. Discúlpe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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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úlpeme. 네, 중국어로는요. 打扰一下, 打扰一下, 打扰一下. 일본어로는요. 失礼します, 失礼します, 失礼します. 네, 러시아어 가겠습니다. Извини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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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ростите, простите, простите. 네, 이렇게 저도 하면서 배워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해외여행을 갔을 때도 내가 아는 소리가 들릴 때 굉장히 반갑거든요. 그래서 정말 해외여행 갔을 때나 일상에 정말 많이 들리는 초간단한 단어들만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찾아올 테니까요. 꼭 한번 100일 챌린지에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cuse me, discúlpeme, 打扰一下, 失礼します, извините, простите. 영중 일러스 날개 만들기. 감사합니다.